네, 강의 자료를 활용해서 패키지 생성, 파일 수정, build 설정, 이제 메시지 파일 작성, 뭐 publisher, 노드 작성 등을 해서 이제 실행된 노드들의 통신 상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패키지를 생성해 주겠습니다. Ctrl Alt T를 눌러서 이제 터미널 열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복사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붙여 넣겠습니다. 이제 change directory catkin ws source code 파일로 가라는 명령어입니다. 네. 그 다음 이 명령어를 복사해 주겠습니다. 네. 네. Create package를 만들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런 다음 이 명령 밑에 세 번째 명령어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ls 파일 안에 뭐가 있는지 보시면 다음과 같이 4개의 파일이, 여기도 4개의 파일이 뜨게 됩니다. 네, 그런 다음 패키지 설정 파일을 수정해 주겠습니다. 이 부분 마찬가지로 복사한 뒤 gedit로 이제 패키지 XML을 수정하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런 다음 이 부분들을 다 복사해 주겠습니다. 네, 그럼 gedit 파일을 전부 드래그해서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네, 이 부분 역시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바꿔주시고 저장을 누른 뒤 닫아주겠습니다. 네, 그 다음 build 설정 파일을 수정해 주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바로 붙여 넣어 줍니다. 네, 이렇게 또 gedit 파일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 부분 마찬가지로 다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네. 모두 선택을 눌러 주신 다음에 붙여 넣고 네, 이렇게 다 하셨으면 마찬가지로 저장을 눌러주시고 꺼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메시지 파일을 작성하겠습니다. 네, 이 명령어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겠습니다. 네, 패키지 폴더로 이동한 다음 make directory, 네, msg라는 메시지 폴더를 만들어주고 change directory, 네, msg 폴더로 만든 폴더로 이동한 다음에 gedit로 명령어를 이용해서 신규 작성 및 내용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 부분 복사한 다음에 gedit로 연 파일을 에다가 붙여넣기 하신 후 저장을 눌러주고 닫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설명은 네, timestamp, 메시지 이름, int32, 형식 stamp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publisher 노드를 작성해 주겠습니다. 네, 이 명령어 역시 복사한 다음에 터미널에다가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네, 패키지 소스 폴더인 소스 코드 폴더로 이동하고 gedit 명령어를 이용해 네, topic publisher cpp 파일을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여기 PPT 자료에 있는 명령어들을 다 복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하셨으면 마찬가지로 저장을 눌러주시고 닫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subscriber 노드 작성을 하겠습니다. 네, 이 명령어를 복사해 주겠습니다. 복사한 다음 터미널에다가 붙여 넣어서 네, 패키지 소스 폴더인 소스 코드 폴더로 이동한 다음에 소스 파일을 신규 작성하고, 신규로 생성하고 이제 gedit를 이용해 바꿔줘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또 새로운 문서가 열려서 이 부분 역시 복사해서 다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네, 붙여넣기를 눌러 다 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저장을 눌러준 다음 닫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제 ROS node build를 하겠습니다. Change directory catkin ws. 네, catkin ws 폴더로 이동한 다음에 catkin make, 저희가 이때까지 했던 이제 소스 이제 뭐 복사하고 붙여넣기 한 것들을 이제 make를 이용해서 업데이트를 해주겠습니다. 네, 이런 이제 실행 작업이 실행 중인 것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완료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 publisher를 실행하겠습니다. 네, ROS run이 있는데 ROS run 하기 전에 무조건 roscore를 먼저 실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에다가 터미널에다가 roscore를 입력하신 후 엔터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 다음 또 새 터미널을 열어서 이제 이 명령어를 복사한 다음에 붙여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topic publisher가 실행되는 모습입니다. 네, 그런 다음 rostopic 이 명령어를 이용해서 명령어를 입력하면 이렇게 이제 토픽 목록, 주기, 데이터 대역폭, 내용 확인 등이 가능하고, 이제 이 명령어를 복사한 다음에 아까 터미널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뜨고 있는 모습은 아까 이거 이 publisher 실행한 것을 이제 여기 아까 명령어를 입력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ubscriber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새 터미널을 열어준 다음에 맨 처음에 roscore를 입력해 줬으니까 이 명령어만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subscriber 이제 받는 이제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receive라고 뜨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실행된 노드들의 통신 상태를 확인하겠습니다. 이 명령어를 입력하겠습니다. RQT 이제 플러그인 중에서 그래픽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뜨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터미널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PPT 파일과 같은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